농장 짓는 걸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농사의 시작이죠. Agriculture. 오, 자, 농사도 역시 이거를 해서 씨앗을 많이 채취해야 됩니다. 씨앗을. 자, 이렇게 죽어라. 혹시 도망 나온 거 아니지? 어우, 야야야, 리퍼야, 리퍼야. 어. 어우, 닭고기 날아간다. 오, 닭 날아간 거 봤어요 지금? 닭 어디까지 날아갔어? 오우씨, 닭 멀리 날아갔는데? 아, 제가 지금 닭 한 마리에 이렇게 사사로운 정에 이렇게 이끌리 여기 있었네. <laughs> 닭이 뜻하지 않은 사고로 후라이드가 된 닭에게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. 네. 자, 어휴, 어, 이쪽에 너 사-, 깔맞춤 아니? 자, 이렇게 한 번 더 치고, 아유, 안 돼, 터지지 마. 아, 터지지 마. 자, 아, 자, 한 대 더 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어, 그렇지. 어, 얘도 이렇게 때려잡을 수 있다라는 거. 예. 옛날에 반공웅변 때, 어, 예. 좀 맺힌 게 많았. 자, 이러고 항상 배고픈 세요. 엉에서 뭐 던질 때 저걸 와가지고 씨앗들이 쫙 빠릅니다. 자, 요거 빼고 이렇게 해서 양동이를 하나 만들어요. 아, 그리고 아, 나 까먹기 전에 배도 좀 만들자고요. 배. 이게 배야 말 그대로 진짜 쉽죠. 이건 진짜 쉽죠. 예. 배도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. 예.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. 자, 그러면은 자, 다시 한번 나가서 자, 여기 문 닫고요. 습관이 돼야 돼요. 자, 여기다가 배를 착! 왜 안 타죠? 아, 쉬프트인가? 컨트롤인가? 쉬프트였나? 어? 쉬프트? 쉬프트? 배 어떻게 타지? 어? 배 어떻게 타지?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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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 줄을 모르겠네. 어, 자, 저어봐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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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어, 씨, 배는, 배는 만들었는데. 야, 야. 아, 지금 제가 내공이 아직 안 되나 봐요. 배, 어, 있어도 못 하나 봐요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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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석탄 캐고 그럴 때 뭐 뾰로롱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. 어, 이렇게 되나? <laughs> 안 가. 어이씨, 안 가. 이거 나중에 일단 만들었으니까 나중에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아, 날 보지 마. 그런 눈으로 보지 마. 나흘 팔째 하나 한번 또 애들 그 사이로 넣을게. 한 마리 더 로또 꽝. 예. 이 양동이로 물을 풉니다. 퍼요. 아유, 뭐야. 한 양동이 푸고, 에, 농사 지을 때, 에, 농사 지을 때 어, 이렇게 가운데 물이 있어야 잘 자랍니다. 나무도 그렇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그 세 칸만 왜 파냐면, 자, 여기다 하나, 그 다음에 끝에다가 반대쪽에 둘, 이렇게 해놓으면 꽉 차는데, 여기서 퍼내면 이게 다 퍼져버려요. 그런데 가운데서 푸면 영원한 샘물이 됩니다, 이게. 그래서 이거 알아두시라고요. 네. 자, 그런데 이걸 지금 하나 펐어요. 또 차잖아요. 자, 이거를 아까 어디야? 잔디 많은 데 있잖아요. 이렇게 막 잡초 제거 안 한대 이런데 여기다가 쫙 뿌려버려요. 이렇게 씨앗 떠내려오죠. 별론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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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. 자, 이런 데다가, 어우, 물 엄청, 야, 하나 뿌렸는데 이렇게 잘 뿌려야 되나? 어, 이렇게, 이렇게 가운데다가, 어우, 가운데다가 떠내려가겠네. 내가 부은 물에 내가 떠내려가겠네. 자, 이렇게 여기다가, 엑차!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, 방법 아셨죠? 저, 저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예요. 네, 네. 자, 퍼, 물 퍼. 이 자식아. 음? 퍼, 퍼. 야, 물 퍼. 어. 퍼봐. 뀨! 진짜 비추. 부숴. 자, 자, 그래도 부숴불어. 아유. 에이씨, 이게 진짜 강, 강추 안 합니다. 이거 별로야. 이렇게 낫겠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로 이해해 주세요. 아, 그러려면 또 괭이질을 해야 됩니다. 여기다, 아유, 야, 너 물 많은 데다 왜 또 부어? 음. 괭이, 농사에 필요한 괭이를 하나 만들겠습니다. 자, 괭이는요, 꽃괭이 반쪽 괭, 곡괭이에서 괭이 보여드릴게요, 그냥. 자, 이렇게 하고, 어, 돌 어디 갔어? 자, 한쪽. 여기다 하나 더 하면 곡괭이고, 이렇게 하나 하면 괭이입니다. 자, 괭이로 밭을 가겠습니다. 꽃 버려. 아, 하나, 둘. 이렇게 땅이 좀, 음? 블루 클럽 가서 머리 깎은 느낌으로 단정하게, 음, 이렇게 바뀝니다. 그럼 여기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지금 요 색깔 진해지는 건 지금 물 먹는 거예요. 여기 과학적이죠, 굉장히. 이게 틈새가 좀 센다는 얘기예요. 물 먹는 거예요. 이렇게 잘 자랍니다. 그런데 또 더욱 어메이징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음, 자, 일단 괭이. 이 뭐 몇 개 하려고 내가 농부의 꿈을 꾼 건 아니잖아요. 좀 많이 해서 빵도 만들어 먹으려고 좀 많이 심겠습니다. 네, 놓고 이렇게 씨앗은 더니 이렇게 찾는 움직 셋. 그렇죠. 적인 건 한 번 더.
다음에 아주 몇 분까지 네, 이렇게 또 누르면 다시 근데 또 불편 너무 저 너 이리 와. 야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너무 또 막 인내력이요. 또 있죠, 여름에 그 발자국 소리가 나요, 얘가. 자, 너들 저리 가, 저리 가. 아, 자, 자, 그래, 그래. 이걸로 다 꼬시면 되지. 어, 헉, 맞은 애 나갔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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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이리 와. 어, 이리 와, 이리 와. 자, 이리 와. 아, 때린 건 미안해. 진짜, 진짜 미안해. 형이 잘못했어. 애들 다 지금 동요 일으키잖아. 자, 니들은 이리 와. 자, 언론 탄압해. 자, 부정적인 기사 쓴 애들은 다 탄압해. 자, 자, 잠깐만. 어? 자, 음, 크리퍼 거기서 터지면 안 된다. 우리, 우리 닭들, 소중한 닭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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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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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, 지리를 잠깐 잃었어요. 어, 애들 안전하지. 우리 닭들은요. 나는 저보다 닭들을 더 신경 썼어요. 이미지 관리하고 있지만. 네. 어, 이게 없어. 어우, 이 와중에 도끼. 오, 얘 네 배야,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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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<laughs> 죽 써서 좀비 줬네, 배를. 네. 자. 아, 여기 집 앞이 난리가 아니네요. 이렇게 한번 저지선이 뚫리면 난리가 납니다. 평화로울 때 평화. 몇 명 체질에 맞. 자, 이렇게 하고. 어우, 슬픈 현실. 그런 것 같아요. 뭐 돼지 대공원 어디 설명 중이자 써져 있죠. 이때 나오는 그 영혼은 그건 게 아니라니까 정말 죽고요. 중에 집이 터져버립니다. 속 터. 다음에 가운데다가 하나, 둘. 자, 이렇게 좁혀지니까 이렇게 여기 집 앞이 이렇게 그냥 덮어버리겠습니다. 저쪽에 아까 엔더맨 있었는데 저 엔더맨은요, 저 형이 어휴, 좋아. 검이 딱 그 씨앗을 그럼 제가 그러려면 이 끈과 젤리 이 날잖아요. 그래서 그리고 또 이, 어, 우차!